네, 안녕하십니까. 배선수입니다. 예, 영상을 오늘 이렇게 찍게 되는데, 아, 좀, <laughs> 좀 어색하게 <laughs> 시작하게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 구독자 천 분, 예, 달성해가지고, 어, 너무 갑작스럽고 조금 빨리 <laughs> 제가 첫 게시글이, 어, 정확히가 이십팔 일 전이더라고요. 근데, 어, 천 분 달성해가지고, 뭐, 좀 어안이 벙벙하고요. 저는 한 몇십 명? 아니 혹은 몇백 명? 이렇게까지 생각했는데, 어, 갑자기 너무 관심을 가져주셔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또 어색하네요. 이게 달리면서 찍을 때는 안 어색했는데, 아, 제가 예, 따로 시간을 확보하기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이렇게 좀 내추럴하게 저답게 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전거 실내 집에서 자전거 타면서 네, 하나하나 그 질문에 대해서 좀 생각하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몇 가지 이제 추스려 봤는데요. 이제 첫 번째 질문, 어, 새벽 세 시 이십 분에 기상하는데, 어, 하루 루틴이 어떻게 되나요? 이제 이거거든요. 잠깐만, 가만히 있어보자. 세 시 이십 분에 일어나서, 어, 양치하고요. 일어나자마자 양치하고 영양제 먹고, 그 다음에 출근 출발을 한 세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에 해요. 그러면 네 시 십 분, 네 시 이십 분쯤에 저희 현장에 도착하고요. 그 다음에 업무에 들어가게 돼서, 어, 열한 시 반까지, 열한 시 반까지 계속 운행합니다. 대형 폐기물 수거하고, 그 다음에, 어, 운행까지 같이 이제 병행하는 거죠. 그렇게 하고 열한 시 반에 이제 점심 식사 먹고, 아, 아시다시피 제가 오전에 따로 이제 편의점을 한번 들리거나 맥도날드 먹지 않습니까? <laughs> 맥도날드 좋아하는데 맥도날드 먹고, 그 다음에 아, 그렇게 오전은 아침 식사는 그렇게 하고, 여기 점심은 열한 시 반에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세차를 합니다. 저희 차량은, 어, 폐기물 수거 차량은 저희 시는 매일 세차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 세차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차량 정비, 그리고 운행일지 작성해서 또 회사에 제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이제 업무량은 운행은 보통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정도 미만 정도 하고요. 왜냐하면 골목을 이렇게 다니는 거다 보니까 운행 길이가, 운행 거리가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수거량은 한 이 톤에서 삼 톤, 어, 사 톤까지도 가는 날이 있습니다. 대형 폐기물 수거 업무 두 명, 두 명이서 저희 형님과 둘이 하시는 거 아시죠? 네, 둘이 하고 있고, 집에 돌아오면 이제 한 시 반쯤, 두 시쯤 퇴근해서 집에 돌아와서 씻으면 한 세 시 정도 되거든요. 세 시 정도 됐고, 이, 이걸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제가 점심시간에도 점심시간에 한번 달려봤어요. 달려봤는데 아, 안 되겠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점심시간에 뛰는 거는 이제 안 하고, 원래 분할 러닝 이렇게 했었던 거죠. 점심시간에 달리고 이제 오후, 오후 훈련 이렇게 했던 건데 그렇게는 안 하고 너무 피곤해져가지고 그렇게는 안 하고 있고요. 집에 돌아와서 이제 씻고 그 다음에 좀 잡니다. 낮잠을 좀 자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훈련을 원래 바로 갔었는데 이제 여름 되니까 너무 더워져가지고 여섯 시까지 이제 롱폼이나 그 쇼츠 제작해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섯 시에 훈련 나가서 훈련 갔다가 이제 집에 돌아오면 일곱 시 반 정도나 여덟 시 정도 되겠죠? 그러고서 이제 또 롱폼 편집한 거 마저 못하면 열 시까지 이런 식으로 현재는 그렇게 한 달 정도, 지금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됐으니까 계속 이어나가고 있고요. 네, 좀 어두운 것 같아가지고 불 켜고 <laughs> 네, 사이클을 세게 돌리니까 이 소리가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번 가보겠습니다. 이 번. 환경미화원 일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나요? 이제 이 질문이거든요. 아, 제가 환경미화원을 제가 군대를 갔습니다. 군대 해병대를 갔는데 제가 백령도에서 근무했거든요. 백령도에서 근무하면, 어, 일병, 상병, 병장 총 세 번 이렇게 휴가를 나오게 됩니다. 그 휴, 이 세 번의 휴가, 휴가는 이 도서 파견 지역이기 때문에 휴가를 막 십오 일, 기본 십오 일 이렇게 줍니다. 근데 제가, 어, 이발병을 했는데 그 몇 달 동안 이제 그 군부대 식구들 이제 머리 잘라주면서 이 휴가를 이박 삼 일 번 거죠. 그 이박 삼 일 번 거를 보태가지고, 어, 뭐 십팔 일, 뭐 이십 일 이렇게 나왔는데요. 예, 그때는 이제 술을 엄청 좋아하니까 나왔는데 제가 돈이, 돈은 없는 겁니다. <laughs> 돈이 없는데 아버지한테 손은 벌릴 수가 없으니 저희 아버지가 그때 이제 환경미화 원이셨고 이제 기사 업무를 이제 하고 계셨는데 제가 아버지한테 아버지 하는 일 뭐 일당은 안 쓰냐, <laughs> 일당으로 돈 좀 벌어서 술 좀 사 먹게, <laughs> 나 좀 써주면 안 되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아버지한테 접근을 했고 <laughs> 그래서 아버지가 사장님한테 이제 보고해서 야, 그 휴가 나왔는데 일한다, 기특하다 해가지고 처음에 이제 일반 쓰레기 수거차 거기에 이제 제가 일당직으로 가게 된 거죠. 이제 일당직으로 가서 새벽 다섯 시까지 나오래요. 그래서 나가서 다섯 시에 쓰레기 수거 업무하고, 그때는, 그때는 좀 이 뭐지? 탄력적으로 했거든요. 현장직이다 보니까 일 끝나면 집에 보냈어요. 일 끝나면. 그러니까 저는 어떻겠습니까? 겁나 뛰어다니는 거예요. <laughs> 막 수거하고 막 그냥 기사님 막 오라이 오라이 하면서 막 뛰어다니면서 막 쓰레기 엄청 빨리 싣고 이러니까, 그때 업무가 그때 다섯 시 시작해서 거의 열 시 반, 열한 시면 끝났으니까 그렇게 끝내고 그, 그 노는 친구 있으면 야 술 먹자 이러고 그 돈으로 또 하루 탕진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런 식으로 이제 휴가 때 처음 이제 환경미화 일을 그 해본 거죠. 그러고서 이제 군부대 이제 이렇게 있을 때는 제가 소방관이 하고 싶었어요. 사실 소방관이 하고 싶어서 저 군대에 있을 때 한 선임이 되게 멋있는 선임이 계신데 지금 이제 소방관 되셨습니다. 이제 그 형님이 소방관을 준비를 해갖고 소방관이 되겠다, 그런 이제 명예로운 이런 걸 제가 또 듣고, 아, 너무 멋있는 거예요. 직업 자체가 그 사명감 있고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다가 혹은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그 직업이 어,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때 이제 꿈이, 저도 꿈이 생긴 건데, 그때 이제 꿈이 생긴 건데 나와서 아, 내가 현충원에 묻히는 게 꿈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불 끄다가 죽는 게 내 인생의 목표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근데 막상 나오니까 공부할 돈이 없어서 그 아버지 이거 하는 일이랑 병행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 하는 일이랑 하면 제가 환경미화원이죠. 환경미화원에 그때 취직을 합니다. 왜냐면 열한 시에 끝나니까 열한 시에 끝내서 아, 공부를 하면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제가 환경미화원 취직을 합니다. 취직을 해서 소방관을 준비를 해나가는데, 와, 제가 공부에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제가 <laughs> 그, 그 제가 실업계 출신이고 중학교 때도 맨날 친구들이랑도 그냥 뭐 게임 오락 뭐 이런 거 하면서 하다 보니까 너무 공부할 줄도 모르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 년, 이 년 동안인가? 거의 뭐 한 둥, 만 원 둥 막 이렇게 돼가지고 소방관, 야, 너 하겠다는 놈이 뭐 그렇게, 어? 맨날 술 먹고 다니고 <laughs> 환경미화원 일하면서 어, 열, 열심히 뭐 해가지고 뭐, 어? 시민들을 위한다며 뭐 그랬었는데, 아, 그렇게 안 되고 또, 아, 그때 왜 그랬을까 싶지만 그렇게 허송세월 보내다가 그 소방, 소방관의 의지가 살짝 사라진 거죠. 이제 자꾸 뭔가 겁이 나고 막 못하겠고 막 공부를 못하겠고 막 이러니까 저는 또 점점 위축되고 막 그랬습니다. 제가 그 퇴직금을 모아가지고 아, 이거는 내가 몰빵해서 한번 준비를 해봐야겠다. 이게 제가 뭔가 일 끝나고 이렇게 공부를 심도 깊게 하려니까 공무원 공부가 아시다시피 순 공부 시간이 나와야 되잖아요. <laughs> 순 공부 시간이 나와야 되다 보니까 아, 내가 퇴직금으로 내 아버지한테 손을 벌릴 수가 없으니까 그 퇴직금으로 공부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퇴직을 했죠. 퇴직을 해서 한 이천만 원 가지고 한 이 년 동안 준비를 해보자 해서 일 년차 때 제가 공부에만 올인해갖고 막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공부 막 이렇게 해봤습니다. 했습니다. 그때, 그때가 딱 국가직 공무원으로 바뀌면서 소방관의 이 그게 엄청 이슈화되고 또 지원자들이 엄청 몰렸습니다. 막 처우가 엄청 개선될 거다 막 이러면서 한국인들 아시죠? 한 번 하나 몰리면은 엄청 몰리는 거. 그때 소방관이 그랬는데 제가 그 일 년차 때 커트라인에 딱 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와, 이거 아버지도 그때 야, 그녀 막 이거 하면 되겠다. <laughs> 일 년만 더 해보자. 그래서 일 년을 더 준비했는데 아, 그 다음 해에도 다음 해에는 오히려 커트라인보다 더 못 본 겁니다. 이게 제가. 그래가지고 떨어지고 완전 이제 자기감에 빠져가지고 와, 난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나는 소방관 해가지고 진짜 멋있는 제복 입고 싶고 나, 남들, 남들 이렇게 도와주면서 아, 그런 어, 가슴 떨리는 일 하고 싶었는데 이게 안 되니까 엄청 그 자괴감이 엄청 든 거예요. 그때 어, 체력 관리 한다 치고 그 뛰었던 그게 생각이 난 거예요. 그 환경미화원 이제 재취직을 한 거죠. 이제 소방관이 안 되니까. 근데 공부랑 나랑, 나랑은 참 안 맞는구나 싶었던 거죠. 그러고서 러닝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서브쓰리를 맛보고 거기에 이제 또 도전을 맛보게 된 거죠. 아, 이거 내가 도전하면 되겠구나. 도전할 수 있다. 사람들이 서브쓰리 했다 그러니까 그때는 와, 진짜 야, 그녀 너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그래서 인정을 받으니까 저도 <laughs> 너무 재밌는 거예요, 러닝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까? 라는 이제 고민이 항상 있었고, 좀, 좀 한편으로는 혼자 러닝했던 게 이, 이 연구하는 데 도움은 엄청 됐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퇴근하고 다른 사람들 친구들이랑 혹은 크루에서 뛰거나 이랬으면은 어, 사람 사는 얘기 재밌잖아요. 뭐 요즘 어땠니? 뭐 러닝 요즘 어떠니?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저는 이제 혼자 나가서 훈련을 하지 않습니까? 환경미화 업무가 오후에 마치니까 오후에 맞춰서 혼자 나가게 되면 어, 자꾸 어, 자세에 신경 쓰게 되고 어, 그러면 뭐가 더 나아질까? 그래서 공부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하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고 운동하는 시간은 이제 한정적이잖아요. 제가 팔십 킬로그램 때 시작한 거 아시죠? 그러다 보니까 훈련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으니까 자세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고, 또 어떤 걸 더 먹어야 좀 더 나아질까라는 거랑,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두 시간 사십일 분 뭐 달리게 됐고, 더 이제 확신이 든 거죠. 아, 이거는, 이건 기술이다. 달리기는 기술이고, 어, 기술 체화다. 내가 좀 더 감각이 예민해져야 되고, 더 생각을 하고, 내가 지금 왜 뛰는지, 그리고 어떤 보강 훈련이 필요하고, 어, 어떤 영양과 어떤 휴식이 필요한지, 이게 체계, 체계성이 엄청 중요하게 되니까, 아, 러닝은 이런 거구나 하면서 된 거죠, 이게 이렇게. 아, 이거 또 화-, 환경미화원 일은 어떻게 시작하게 됐네요. 이거 하다가 또 이렇게 된, 이 말이 또 길어졌는데, 하여튼 그렇게 시작하게 됐고, 또, 예, 됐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는 제 유튜브의 방향성, 그리고 뭐 왜 하게 되었는가, 뭐 이런 내용입니다. 왜 하게 되었는가 라고 보면은, 이게 다치는 사람들이 속속이 너무 많이 보이고, 자기가 왜, 대, 왜 다쳤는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고서 병원을 갑니다. 병원을 가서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은 뛰지 말라고 합니다. 혹은 뛰어도 되는데 진통소염제만 주고, 뭐 정확한 어디가 어, 어떻게 해서 아프다, 어, 후에 어떤 식으로 뭐 훈련을 해야 안 다친다 라는 그 지침이 사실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제가 알고 있는 내용 공유 드리면서, 아, 어떻게 하면 좀 부상이랑 좀 멀어지고, 내가, 내가 어떻게 하면, 어, 더 기록이 더 빨리, 그리고 더 건강하고 유지 가능하게, 또 지속 가능하고 재미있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었고, 어, 그리고 저도 환경미화원 일을 하고, 왜 공사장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일이 너무 많아서 맨날 야근에 시달려서 뛰는 시간 삼십 분, 한 시간밖에 진짜 확보 못 하시는 분들, 그때 이제 제 영상 보시고 좀 동기부여 좀 받으시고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시작을 했고, 어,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가 함께 성장하는 약간 그런 채널이 되는 겁니다. 제가 유심히, 아, 유심히라기보다 제가 유독 눈길이 가는 댓글들은, 어, 힘든 와중에 제 채널의 동영상을 보고 뭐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세나 뭐 이런 게 정보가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제가 보니까 도움이 되는 사람이고 싶었더라고요. 제가 소방관을 하고 싶었던 이유도 뭐 그런 거였겠지만, 우리가 이제 살아있는 동안 이 인간이 인간에게 도움되는 것만큼, 어, 더 이로운 건 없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모습 계속 보여드리고 또 긍정적인 모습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도, 어, 그렇게 조금 저한테 도움받고 여러분들도 고마웠다 혹은 뭐 도움이 됐다 이런 내용 보고 저도 또 똑같이 저도 긍정적인 기운 받고 이런 우리가 대한민국 사회에서, 어, 이 러닝에서 살아나가면 얼마나 또 값질까. 요새는 다들 비판의 시대지 않습니까? 뭐 얘기하면 야 그거는 아니지, 야 너가 몰라서 그래 이러면서 좀 이게 좀 무섭습니다. 사실 세상 돌아가는 게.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긴, 긍정의 아이콘 <laughs> 이 되고 싶었고, 예. 그리고 전문성과 또 제가 배운 공부를 통해서 이렇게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안내해드리고 싶었고 해서 이제 유튜브 시작하게 되었고, 이제 방향성 또한 이제 함께 성장하는 그런 겁니다. 이게 더 나아가 제가 이 알려드린 내용 통해서 뭐 저보다 훨씬 더 잘 달리시는 분도 꼭 계실 거고, 이후 제가 생각하는 건, 어, 저에 대한 기록의 목표 이거, 이걸 뿐이지, 어, 경쟁하는 게 저는 절대 싫습니다. 경쟁하는 게 싫습니다. 타고난 신체에서 나오는 그 기록이 또 있을 수 있고, 또 저보, 지금은, 지, 지금 제 채널에는 아마 저보다 잘 달리시는 분은, 어, 몇 분 안 계실 텐데, 어, 혹은 거의 안 계실 텐데, 제가 잘 뛴다고 해서 이 채널을 이렇게 크게 운영하려고 한 것보다, 어, 공부했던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제가 체화를 해보고, 어, 느껴본 바를 안내해드리는 그 정도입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 똑같은 마스터즈 러너입니다. 언젠가 여러분들도 저처럼 기록 가지실 수 있고 또 저보다 훨씬 더 잘 뛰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절대 자만하지 않을 거고, 또 저보다 못 뛴다고 해서 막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라 뭐, 뭐 그런 식으로 할 것도 아닙니다. 제가 뭐 아는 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정보를 가지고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또 똑같이 계속 말씀드리는데 안내를 드릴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느껴본 바를 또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 여러분들도 아 그냥 와, 나는 이렇게 해봤더니 또 나는 또 그런 느낌이더라, 어, 이렇게 감각 공유를 하는 게 얼마나 이 우리가 살아있음을 날파리 살아있음을 느끼겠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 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사세요? 진짜 이유가 뭔가요? 이런 내용입니다.
아, 제가 이제 열심히 살게 된 거는 제가 소방관이 되고 싶었는데 공부에서 실패했지 않습니까? 공부에 이제 제가 잘 안 됐고 거기에 대한, 어, 자기 확신이 많이 떨어졌었고 자존감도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제가 그런 이유로 다시 환경미화 일을 했을 때 저는 불행한 사람이다 라고 그때 당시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마라톤을 도전하고 또 이 달릴 때만큼은 그런 내가 보잘것없는 사람이다라는 그게 사라지더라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달리기 시작했고 뛸 때 잡생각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어, 호흡에, 호흡에 집중하거나 뭐 또 빠른 페이스로 내가 이걸 달릴 수 있을까, 또 그런 미지의 세계지 않습니까? 내가 가보지 않은 거리, 가보지 않은, 아, 달려보지 않은 속도 뭐 이런 게 계속 백은엽이라는 내가 미개척 한 게, 한 꼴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전을 거듭할수록 아, 살아있음을 진짜 느끼는 겁니다. 이게 내가, 아, 내가 이렇게 살아있구나. 그러다 보니까 죽음에 대해서 자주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뛰다가 보면 야, 나는 언젠가 죽는데 하, 그때까지 나는 어떤 인생을 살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면, 현실은 지금 제가 엄청 현실주의자거든요. 현실은 지금 내가 새벽에 나가서 오후까지 쓰레기 수거 업무를 하고 그 나머지 시간으로 알차게 내가 뭘, 무얼 할 수 있을까 고민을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고민을 계속 했고 그게 이제 마라톤이었는데, 마라톤 성적에 아, 내가 진짜 도전해서 진짜 최고가 한번 돼보고 싶다 라는 이제 생각이 든 겁니다. 비선출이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아마추어 마라토너로서 최고가 한번 돼보고, 그리고 그거를, 어, 또 다른 분들께 공유해드리고, 또 나의 보잘것없는 인생이 이렇게 많이 달리기 마라톤을 통해 나아졌다 라는 그게 원동력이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어, 유튜브 시작하고 제가 뭐 여섯 시간 이상 잔 게 뭐 거의 손꼽는데 요즘 네다섯 시간 정도밖에 못 자면서도 지금이 진짜 살아있음을 많이 느낍니다. 뭐 지금 이거 보시는 분은 야, 무슨 천 명 했다고 뭐, 어? 구독자 천 명 됐다고 뭐 너가 뭐라도 된 줄 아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전 그게 아니라 제 걸 보고 도움이 됐다라는 그 댓글 그 몇 개가 저를 이렇게 움직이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걸 채널이 막 더 커져가지고 내가 뭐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겠다 뭐 그런 생각이었으면 시작조차 안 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저랑 저의 그 원동력이 되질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열심히 더 살게 되고 더, 어, 더 긍정적인 기운, 그리고 주변에서도 형들도 야 재밌게 보고 있다 그녀가 하는 그 주제가 너무 색다르고 좋-, 좋더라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저랑도 제가 관종인 줄은 알았는데 이렇게까지 <laughs> 이렇게까지 제가 유튜브 하는 거에 잘 맞을 거라고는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예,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예. 제 마지막 질문은 왜 그렇게 체중 감량에 이제 집착하고 다이어트는 왜 현실적으로 안 되시나요? 뭐 이런 건데, 제가 지금 이번 인천 국제 하프마라톤 사 위 입상했을 때 그 입상자들, 입상자분들 체중과 제 체중이 거의 십 킬로그램 이상은 차이가 납니다. 제가 그때 칠십삼, 삼 킬로그램? 칠십삼, 사 킬로그램에서 제가 국제 하프마라톤 때 사 위 입상을 했는데 십 킬로그램 이상이면은 마라톤에서는 엄청 지금 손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막 보시기에는 그래도 조금 더 우-, 우락부락한 몸이 더 멋있지 않냐, 이쁘냐 하시는데, 저는 이제 기록을 내기 위해서는 감량이 우선적으로 원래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노동도 고되고 또 훈련까지 고되니까 뭔가 그거를 감당하기에는 진짜, 어, 식사가 바탕이 안 되면 너무, 너무 진짜 하루하루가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다이어트가 힘들었는데, 그래도 힘든 와중에도 다 해내야 되지 않습니까? 다 각자 가진 무기를 가지고 우리가 싸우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핑계를 대면 안 됩니다. 체중 감량 못하는 것 또한 제 실력입니다. 제 실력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제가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이제 감량을, 지금 이제 칠십, 칠십일 킬로그램 정도 됐는데 육십오 킬로그램 정도까지 감량을 하면 체지방률이 한 칠에서 팔 퍼센트 혹은 육에서 칠, 아, 지금이 한, 지금이 한 구에서 십 정도 되는 것 같고 육에서 칠, 오 퍼센트 정도에서 내려가면은 오히려 퍼포먼스나 이제 건강상에 또 염려가 또 있어가지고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이제 빼보고, 제가 이것도 이제 에이아이랑 제 근육량, 뭐 인바디 올렸던 거 그거랑, 어, 그 세계적인 그 선수들 영양이 어느, 어느 정도 나느냐, 뭐 체중과, 예, 키, 키 빼면 있지 않습니까? 그게 한 백십삼, 백십오 이렇게 나는데, 그 정도까지 이제 제가 빼봐야 저도 경쟁력 있는 선수가 또 되고 회복 속도도 더 빠르게 되고, 왜 그러냐면 체중의 부하가 한 시간 달린다고 보세요. 십 킬로그램 달리고 십 킬로그램를 더 추가적으로 뭐, 뭐 같은 걸 메고 뛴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제 그런, 그렇게 부하가 이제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건데 제가 자꾸 뭐 자꾸 미뤘던 거죠. 맛있으니까 <laughs> 미뤘던 거고, 이렇게 해서 감량을 꼭 해나가서 제가 우승하는 모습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천 명, 천 명 구독자 저기 또 Q and A 이걸로 짧게 마치고요. 짧나? 이거 편집하면 한 이십 분 넘게 나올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마치고요. 또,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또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는 모습, 또 그리고 제가 마라톤을, 그리고 제가 환경미화 업무를 몇 년간 계속 똑같이 이어나갔던 것처럼 꾸준하게, 어, 이 유튜브 또한 채널 운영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뭐 더 남들보다 더 잘난 건 없지만 성실한 거는 <laughs> 성실한 거는 인정한다고 합니다. 형들도. <laughs> 그러니까 네, 잘 부탁드립니다. 또 만나요. <laughs>